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후테크 기업 올인카본에 근무하고 있는 이상훈입니다.
최근 글로벌 탄소 중립을 위한 핵심 수단이자 수익원으로 탄소 배출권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첨단 기술을 결합한 고품질 탄소 배출권을 개발하는 기후테크 기업이 등장해 화제다. 폐그물을 수거해 재활용을 하고 여기에서 확보한 탄소 배출권을 거래하는 기업 올인카본. 이들은 ICT 기술 등을 통해 투명하고 신뢰성 있는 배출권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데, 이번 주 화제인에서는 기후테크 기업 올인카본의 이상훈 대표를 만나본다.
저희 올인카본은 그 어선들이나 선주분들이 조업 나갔다가 버려지는 폐그물을 버리지 않고 수거해 오시면 그거를 이제 업사이클링하는 그 수익화 사업이죠. 거기에 들어가는 ICT 서비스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지금 버려지는 폐그물을 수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바다 속에 버려지는 폐그물을 수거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 또 배를 또 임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제 조업 중에 나갔다가 손상된 그물을 거의 다 버리고 계시거든요. 그 버리는 거를 버리지 마시고 가져오시면 저희가 그거를 인센티브를 드리고 그거를 저희가 열분해 공장에 이제 원료로서 판매를 하면 그런 수익을 저희가 break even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물을 가져다가 판매를 한다, 혹은 그물을 가져다가 열분해를 통해서 뭐 기름을 만든다를 가지고서는 배출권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표방하는 ICT 서비스가 뭐냐면 그 모든 공정들이 한 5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공정 간에 배출하는 그 탄소 배출량을 산정하고 측정하고 레포트를 해야 됩니다. 그런 모든 과정을 거치고 검증 과정을 거쳤을 때 배출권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ICT 기술이 필요한 거고요. 여기 말하는 이제 탄소 배출권은 뭐냐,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사실 이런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자기가 모르고 하고 계신 분들 많으세요. 뭐 해조류를 키운다거나 아니면 쓰레기를 줍는다거나 아니면 뭐 소위 말해서 자전거를 타는 것도 탄소 감축이 되는 활동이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를 하는 프로젝트죠. 뭐 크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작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항상 문제는 뭐냐, 돈이에요. <laughs> 펀딩이에요. 자기들이 이제 본인들이 착한 일을 하고 싶고 착한 프로젝트를 하고 싶은데 온실가스를 감축시키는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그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뭐 저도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계신 분한테 계좌번호 알려주시면 돈을 붙이고 싶습니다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단발성으로 끝나는 건데, 여기서 이제 탄소 배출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배출권을 발행하는 순간 이 배출권이 약간 유가증권 같은 거거든요. 이게 돌고 돌면서 결과적으로 그 배출권을 구매해서 상세하는 분들이 생기면 그 돈이 어디로 가냐? 실질적으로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하고 계시는 착한 프로젝트 쪽으로 돈이 가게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배출권이 없다 그러면 직접 돈을 붙이거나 뭔가 응원을 할 뿐인데, 이 배출권을 매개체로 해가지고 펀딩을 많이 받고 이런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더 확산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탄소 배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폐그물 아이템을 잡아서 배출권을 만들어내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이유는 우리나라도 솔직히 자원이 안 나는 나라고요. 그리고 플라스틱이라는 그 오염, 플라스틱 오염이라는 이슈가 많았기 때문에 그걸 취지로 해서 제가 저 아이템을 잡았던 건데, 플라스틱 재활용을 통해서 플라스틱 열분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두 가지입니다. 저희가 선택해야 할 문제인데, 사실 저희는 지금 아직 그 발의가 되지 않은 플라스틱 배출권을 좀 타겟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탄소 배출권이라는 말 자체는 뭐 일반 사람들은 잘 와닿지 않겠지만 저희처럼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도 식상한 워딩입니다. 좀 지치는 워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발의되지 않고 규제화되지 않은 플라스틱 배출권을 저희가 좀 먼저 선점을 해보려고 이 폐어망을 잡았던 거고요. 아까 말씀해서 질문해 주셨던 그 각 과정마다 이 배출권이라는 게 아주 단순합니다. 나오는 게. 원래 이 배출권을 그냥 놔뒀으면, 그러니까 플라스틱 그냥 놔뒀으면 버려지거나 아니면 뭐 폐기되거나 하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어떠한 additionality라고 하는 추가성이죠. 어떤 노력이죠. 노력을 기울여서, 노력을 할 때는 돈이 쓰이겠죠. 노력을 해서 이거를 수거를 해서 함부로 폐기하지 않고 재활용을 했다 해서 그 양만큼을 배출권을 대신 주는 거거든요. 플라스틱 배출권을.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예를 들면 100만 톤이 버려졌는데 우리가 이 중에서 50만 톤을 수거를 해서 50만 톤을 기름으로 만들었고 혹은 50만 톤을 재활용을 했다. 그럼 그 50만 톤에 해당하는 플라스틱 배출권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시장에 아까처럼 유가증권 돌다가 누군가가 사서 상세를 하게 되면 그 아까 그 모으고 처리하고 하는 기업들한테 그 돈이 들어가게 되는 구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저희 임직원들, 그리고 저도 요 전까지는 제가 이제 사업 총괄을 했었었고 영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매일 매출이나 수익성 따지고 소위 기업들이 많이 하고 있는 그 경제적인 이윤 추구에 가치를 많이 두고 생활을 해왔었어요. 근데 이제 요 일을 하게 되면서 솔직히 처음부터 제가 뭔가 사명감이 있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근데 어제도 저희 직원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표님, 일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사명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솔직히 이 기업들이 추구하는 경제적인 이윤 추구에 대한 가치보다는 솔직히 이런 기후 문제가 생존의 문제거든요. 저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이제 경제적인 가치 추구를 넘어서서 이런 생존의 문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고 뭔가 활동이나 행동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저 또한 그런 취지에서 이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사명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제가 타겟하고 있는 그 목표나 시장은 이제 해외 시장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국내에 갖고 있는 이런 기술이나 아니면 저희 미래 자원을 해외 쪽에다 판매를 할 수 있을까? 혹은 해외 쪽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초기에 잡은 아이템은 일단 플라스틱이에요. 그 중에서도 폐그물이죠. 폐그물을 재활용함으로써 나오는 플라스틱 배출권을 만들어내서 해외 판매를 해서 저희 쪽에 좀 도움이 되고자 라고 하는 게 있지만, 향후에는 이런 플라스틱 배출권이나 탄소 배출권이나 여러 가지 탄소 감축 프로젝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중개하는 플랫폼을 제가 만들어서, 플레이어들이 많거든요. 저희 같이 MRV 업체도 있지만 저희랑 비슷한 MRV 업체도 많아요. 해외에 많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인증하는 업체들도 많고, 그리고 실제로 탄소 감축 프로젝트를 막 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이런 분들이 다 한 플랫폼에 모여가지고 뭔가 A부터 Z까지 좀 투명하게 관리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그 돈이 그 감축 프로젝트 하는 분들한테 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서 좀 운영을 해보고자 하는 게 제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소박합니다. <laughs> 제가 저희 가훈으로 그냥 뭐 제가 뭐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한 생각은 없고요.
저희 가족들이 생각했을 때, 마음이 동했을 때 시간과 돈에 구애받지 않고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여행 갈 수 있는 정도의 부의 축적만 하면 우리는 그걸로 만족하며 살자라고 저의 와이프랑 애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많이 얘기하는 건데 요새 이상기후 때문에 힘들어요. <laughs> 여행 다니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저희 아이들이, 저는 괜찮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 막 들어갔거든요. 초등학교 4학년, 2학년인데 저희 아이들이 기후 위기에 조금 자유로운 세상에 살기를 많이 희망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서 기후 위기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원할 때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놀러 다니고 여행 다닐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동참을 해줘야지 저희 같은 이런 업계에 있는 기후테크 혹은 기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힘이 나거든요. 많은 기후 행동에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